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저의 이름은 Aenata라고 합니다. 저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 시대를 향하여 주시는 긴급하고도 중요한 메시지를 전하려고 합니다. 저는 사실 말도 잘 못하고 정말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내세울 것 하나도 없는 지극히 작은 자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메시지를 전하지 않으면 제가 화 입을까 두렵고, 또한 제가 전하는 이 메시지를 듣고 정말 천하보다 귀한 한 사람이 듣고 한 영혼이 구원을 얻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이 말씀을 전하기를 원합니다. 저는 북한 평안남도에서 나서 자랐고, 제가 열한 살 되던 해 어떤 사건을 통해 육신의 아버지로부터 예수님을 영접하였고, 그때부터 오직 성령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 속에 저는 지금 캐나다에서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강권적으로 저와 동행하시면서 저를 연단시켜 주시었고 가르쳐 주십니다. 저는 북한에서부터 하나님의 기적을 온 몸으로 체험하면서 수많은 죽음의 고비마다 하나님께서 저의 생명을 주장하셨고 보호하셔서 하나님의 기적으로 호흡하고 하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두엄으로 생명을 주셔서 정말 지금까지, 지금까지, 어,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 세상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고 이 세상 우주 만물의 생명의 근원이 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제가 세상에 나오기 전부터 저를 아시고 나와 늘 함께 하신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아버지는 내가 너보다 너를 더 잘 알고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그리고 너의 하나님, 나 예수가 곧 간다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이십여 년 전 중국에서 제가 탈북하여 체류하던 어느 날 너는 이곳을 떠나라 라는 음성을 듣게 되었고, 성령 하나님의 인도로 제가 탈북하여서 중국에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살던 어느 날 저는 꿈을 꾸게 되었습니다. 꿈에서 저는 어떤 큰 광장에 있었고 그 광장 한 가운데로 하늘로부터 빛기둥이 땅까지 관통되었으며 저는 그 빛기둥 가운데로 주여 주여 하면서 어, 어떤 빛의 힘에 의해서 제가 하늘로 끊임없이 빨려 올라가다가 꿈에서 깨었습니다. 저는 이십여 년 전의 그 꿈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그 후 성령님의 인도로 성경 말씀을 보-, 보면서 제가 꾸었던 그 꿈이 우리가 앞으로 죽음을 보지 않고 썩지 않는 몸으로 변화되어 하늘로 올려질 것을 하나님께서 꿈으로 보여주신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지난 이천십칠 년 어느 날 또 꿈을 꾸었습니다. 꿈속에서 또 어떤 큰 광장에 있-, 제가 있었는데 그곳은 하늘과 땅이 그때처럼 빛기둥으로 뚫려 있었고 그 기둥으로부터 흘러나오는 천국 찬양을 들었습니다. 그 찬양은, 어, 이 세상에서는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는 목소리와 멜로디였습니다. 정말 너무너무 아름다웠고 거룩하고도 평강이 임하는 찬양이었습니다. 저는 천국 찬양을 이 절까지 듣고 난 후 어떤 남자 같기도 하고 여자 같기도 한 천사가 나타났고 그 천사는 큰, 어, 문짝만한 성경을, 성경책을 척척 펼치더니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라고 아주 웅장한 음성으로 읽어준 다음 저는 꿈에서 깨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말씀에 순종하여 기도를 더, 정말 더 열심히 하게 되었으며 그 후 삼 개월 후 기도 중에 아모스 삼 장 칠 절이라는, 어, 성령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자리에서 아모스 삼 장 칠 절을 펼쳐보았는데요. 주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비밀을 구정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아니하고는 결단코 행하심이 없으시리라. 제가 정말 이, 어, 하나님께 아버지, 저에게 하나님의 비밀을 말씀하시겠다고요? 라고 물었고 그 후부터 아버지께서 정말 수많은 성경 말씀으로 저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때로는 제가 어떤 예언의 말씀을 들었는데 속으로 아, 설마 아니겠지? 어, 설마 그럴까? 이렇게, 어, 생각하면은, 어, 성령님께서는 꼭 성경 말씀으로 확인시켜 주시면서 왜 내 말, 내 말을 너는 믿지 않느냐 하시면서 책망의 말씀도 평강으로 하십니다.
이천십구 년 십일월 마지막 주 월요일 어, 아침, 이날도 저는 한 끼 금식으로 기도하던 중에 어떤 환상을 보았습니다. 그것은 검은색으로 삼 차 대전이라는 글자였습니다. 저는 아버지, 삼 차 대전이 뭔가요? 저는 미련하여서 이렇게 보여주셔도 알 수 없어요. 라고 묻자 성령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 겨울이 다 지나기 전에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 그 후 다음 달 십이월 말경 중국 우한에서 우한 폐렴이 창궐하였고, 그리고 이천이십 년 삼월부터 이 바이러스는 전 세계로 퍼져나갔고, 지금까지 전 세계 인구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와의 전쟁 중에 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삼월 어느 날 기도 중에 제가 아버지께 물었습니다. 아버지께서 삼 차 대전이 일어난다고 보여주시고 말씀하신 것이 지금의 코로나 바이러스입니까? 그때 성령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 바이러스는 네가 알고 있는 일반 바이러스가 아니다. 이 바이러스는 생화학 무기와도 같다. 이것은 환란에 들어가는 관문이 될 것이다. 그 후 이천이십 년 오월 둘째 주 월요일 아침에 골방에서 기도 중에 아버지께서 며칠째 기도할 때면 Aenata야, 사랑한다. 내가 너를 잘 안다. 라고 계속 말씀하시기에 내 마음속으로 Aenata가 누구지? 하고 있는데 아버지께서 내가 천국에서 불러주는 너의 이름이다. 네, 저의 이름이 Aenata인가요? 감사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그런데 Aenata의 이름은 무슨 뜻인가요? 제가 이렇게 묻자 아버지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내 사랑하는 자, 나의 기뻐하는 자, 나의 보배, 나의 용맹스런 전사, 나의 신부. 오, 아버지, 부족한 이 죄인을 아버지께서 그토록 사랑하시니 정말 제가 뭔데요. 저는 예수님 한 분으로 만족합니다. 그렇습니다. 저는 이 세상에서 두려운 것 하나도 없습니다. 저는 이미 아버지께서 주신, 두엄으로 주신 생명으로 살고 있기에 저는 그 무엇도 두려운 것이 없습니다. 정말 어, 저에게 두려운 것이 있다면 오직 다윗이 시편에서 고백한 것처럼 혹시라도 내가 주께 범죄하여 주께서 나를 멀리하실까 두렵고 주의 성령이 나에게서 떠날까 봐 두렵습니다.
제가 캐나다에서 하나님의 콜링으로 신학교에서 공부하던 이천십육 년 사월 어느 날 주님께서 기도 중에 너는 죽음을 보지 않고 올려질 것이다. 너는 준비하라. 그리고 기뻐하라. 라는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이천십사 년부터 저에게 곧 오신다고 늘 말씀하시면서 저를 철저히 준비시키고 준비하라고 하십니다. 이천이십 년 오월 어, 마지막 주 그날도 기도 중에 아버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Aenata야, 나의 기뻐하는 자야, 사랑한다 하시면서 너는 기뻐하라. 너는 곧 나를 만날 것이다 하시면서 예수님께서 너무너무 슬퍼하시면서 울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의 그 슬픈 마음을 저에게 그대로 그, 그 순간 예수님의 그 슬픈 마음이 저에게 그대로 느껴졌는데요. 저의 심장이 막 찢기는 고통이 통증이 느껴지면서 저, 저도 예수님과 함께 울었습니다. 예수님의 그 슬픔은 이 세상 사람들의 슬픔과는 차원이 달랐습니다. 저는 북한에서 어, 스물세 살 때 육신의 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 정말 하늘이 어, 무너, 무너지는 것 같고 저는 그때가 정말 가장 슬프게 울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슬픔과는 비교할 수 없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심장이 찢기는 고통으로 지금 이 세상을 바라보시면서 울고 계십니다. 그러시면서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다 남는구나. 나를 믿는다는 나의 자녀들이 나를 믿지 않고 내가 가는 것을 기다리지도 않는구나. 극소수의 이 퍼센트만이 나를 만나겠구나. 나를 진정 사랑하는 자, 나를 간절히 사모하며 기다리는 자, 그런 자만이 나를 만날 것이다. 너는 그들을 위해 기도하거라. 그 말씀에 제가 말했습니다. 아버지, 어떻게 하면 좋아요? 제가 잘못했습니다. 이제라도 예수님의 그 아픈 심장, 그 아픈 마음을 제가 전하겠습니다. 그때 아버지께서 이제 늦었다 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저는 북한에서 부모님과 같이 지하교회에서 하나님을 믿는다는 죄 아는 죄로 우리 집 앞집에서 살던 우리 반 친구 천복인의 삼형제와 그의 부모들이 한밤중에 북한 보위부에서 와서 온 집안을 순식간에 차에 실어다가 그, 그들의 아버지는 망치로 까서 죽였고 그 가족들은 정치범 수용소에 데려다가 죽이는 모습을 직접 제가 목격하면서 뿐만 아니라 많은 지하교회 성도들이 그곳에서 하나님을 믿다가 정말 고발당하면 그냥 그들은 어, 목숨으로 신앙을 지키는 것을 제 눈으로 직접 목격하면서 신앙을 지켜온 산 증인입니다. 저는 그들을 보면서 아, 하나님을 믿는 것은 죽음을 불사하고 믿어야 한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하지만 제가 한국에 와서 제가 교회를 갔는데요. 그 교인들과 그 설교하는 그 목사님들의 생활 모습들을 보면서 저는 어, 놀랐습니다. 저는 이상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은, 하나님을 믿는 목적이 북한에서, 북한 지하교회에서 믿는 성도들과는 차원이 달랐습니다. 그들은 번영 신학에다가 기복주의 신앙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누가복음에 말씀하시기를 인자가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라고 하셨습니다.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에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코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천이십 년 팔월 마지막 주 그날도 저는 아침에 기도하는 중에 아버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Aenata야, 사랑한다. 너는 기뻐하거라. 너는 곧 나를 만날 것이다 하시면서 내가 이제 환난을 허락하겠다. 저는 아버지, 지금이 환난의 때가 아닌가요? 라고 묻기도 전에 아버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성경에 예언한 환난을 허락할 것이다. 하, 여러분, 여러분이 믿거나 말거나 이천여 년 전에 구주로 구원주로 오셨던 예수님은 이제 심판주로 곧 오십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저는 아는 지인으로부터 기도 부탁을 받고 그분의 딸의 결혼 문제로 아버지께 기도하던 중 아버지께서 그 딸이 위험하다고 말씀하시면서 그것은 그 딸이 간호사로 일하기 때문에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을 맞아야 하기 때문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저는 그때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을 맞으면 위험하고 사탄의 계략으로 이런 일들이 일어났다는 것을 성령의 감동으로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육일 그날 아침 여섯 시에 잠에서 막 깨는 순간 창조 육 장 육 절로 십육 절이라는 음성을 듣게 됩니다. 그 말씀은 땅 위에 사람 지으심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가라사대 나의 창조한 사람을 지면에서 쓸어버리시되 사람으로부터 육축까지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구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노아의 사적은 이러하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세에 완전한 자라. 그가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그가 세 아들을 낳았으니 셈과 함과 야벳이라. 때에 온 땅이 하나님 앞에 폐괴하여 강포가 땅에 충만한지라. 하나님이 보신즉 땅이 폐괴하였으니 이는 땅에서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행위가 폐괴함이었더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모든 혈육 있는 자의 강포가 땅에 가득하므로 그 끝날이 내 앞에 이르렀으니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리라. 너는 잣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짓되 그 안에 칸들을 막고 역청으로 그 안팎을 칠하라. 그 방주의 제도는 이러하니 장이 삼백 규빗에 내고 네 문은 옆으로 내고 그 문은 옆으로 내고 상, 중, 하 삼 층으로 할지니라. 거기 창을 내되 위에서부터 한 규빗에 내고 그 문은 옆으로 내고 상, 중, 하 삼 층으로 할지니라. 제가 그날 아침 기도 중에 아버지께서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칠 절로 삼십구 절 말씀을 연결해 주셨습니다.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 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저희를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가 이 세상을 창조하고 육천 년이라는 날 속에 죄악에 빠진 세상을 구원하기 위하여 내 아들 예수를 내주었다. 하지만 너희는 나에게로 돌아오지 않는구나. 그리고 나를 믿지도 않는구나. 라고 하시면서 이제 나의 창조 역사의 육천 년의 역사가 끝났다. 어, 여러분, 저는 지금 노아의 심정으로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심판하신다는 메시지를 전하는 것입니다. 들을 귀 있는 자는 어, 속히 듣고 예수님께로 돌이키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결론으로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의 육천 년 창조 사역이 끝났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육 일 동안 이 세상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고 지금은 하나님의 창조 역사가 끝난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지금 환난이 시작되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지금 환난이 시작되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심판하시고 하나님의 재창조의 역사가 시작된다는 말씀이십니다. 이 말씀이 바로 마태복음 이십사 장 말씀과 계시록 말씀이시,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제는 목숨을 내걸고 결단하셔야 합니다. 세상에서 나와 온전히 예수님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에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로 십사 절 말씀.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이가 조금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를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을 의지하거나 이 세상 종사자들을 의지하거나 또 어떤 교회 목사를 의지하거나 예수님 외에 그 어떤 다른 것들을 의지한다면 그것이 배교하는 것이고 그것이 바로 음녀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방주가 되시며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백신입니다. 예수님께 각자가 사마리아 여인처럼 각자가 하나님을 일대일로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다니시는 교회 목사나 리더들이 C바이러스 백신을 맞으라고 한다거나 예수님의 재림을 아예 전하지 않는다면 여러분은 속히 결단하시고 그곳에서 나와야 합니다. 그것이 거룩입니다. 그렇게 하는 것이 구별된 삶입니다. 그렇게 하는 것이 회개입니다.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왕 예수께서 곧 오십니다.